육백팔십오 번. 자, x가 영 이하일 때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래. 자, 이런 유형 우리 기본적으로 어떻게 풀었어요? 음, 한쪽으로 다 이항시켜서 여러분들이 정리했을 거야. 이렇게 영 이하다. 그래서 얘를 뭐 에프엑스라고 두고, 자, 얘 최소값을 구해서 최소값이 뭐하다? 영 이하다. 이렇게 식세서 풀어야지. 이렇게 생각했을 거고, 그래서 도함수까지 이렇게 구했을 거야. 근데 도함수를 구하고 봤더니 이 k가 남거든요? 안 없어져요. 그래서 얘 인수분해가 안 돼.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것은 얘 뭐 극대극소로 파악하기 힘들다는 얘기고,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구하기 힘들다는 얘기죠. 따라서 최소값도 구하기 어렵다는 얘기야. 그래서 애들이 여기서 어려워해서 이제 못 푸는 친구들 많은데, 자, 왜 이런 k가 생겼지? 음, 자, 우리 앞에 문제들은 이 k가 이 x의 계수에 있지 않았어요. 그냥 상수항이었죠. 그냥 상수항 k. 그래서 한쪽 이항시켜서 이, 이 미분하면은 이 k가 같이 사라졌죠. 어째 이런 k가 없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선 지금 x의 계수 있기 때문에, 맞지? 음, 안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풀어줘야 돼? 음, 이런 방법을 푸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미정 어, 계수가 뭐 x의 계수나 x제곱의 계수나 어떤 상수항이 아닐 때, 아닌 곳에 있을 때, 이럴 때는요, 자, 이 자체를 그냥 에프엑스로 보고요. 얘를 지엑스로 보세요. 자, 그래서 이 삼 차 함수가 이 일 차 함수보다 어, 작거나 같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건데, 자, 그래프상에서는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어, 자, 이 지엑스가 더 그래프가 위에 있고 에프엑스가 아래에 있도록 하라 라는 거네. 이 구간 안에서. 맞지? 자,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고. 자, 에프엑스 그리기 위해서, 자, 도함수 구할까요? 영 된 x값 구해주면 삼으로 묶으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래프 그려주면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려지죠. 자, 그랬을 때 여기가 증가, 얘가 증가, 얘가 감소, 그리고 얘가 극대 극소가 되지. 그럼 원함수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맞지? 자, 그러면은 극대, 극소 이 좌표를 구해야지 그래프를 정확히 그릴 수 있잖아. 맞죠? 그래서 정확히 한번 구해보자고. 이 점의 좌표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어떻게 되지? 여기다가 에프엑스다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가 나오네, 이렇게. 자, 그래서 적어가지고 그래프를 여기 정확히 한번 그려볼게요. 좌표평면에다가, 자, 자, 여기 마이너스 뭐 삼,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영이면은 여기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그러면은 한 요쯤, 한 요쯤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x절편이나 y절편 구해볼까? 음, 자, x절편, x절편, 어, 여기 영이네. 그러니까 영, 영을 지나네, 여기. 맞죠? y절편도 여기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 개형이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아이고, 다시. 한번 끊었다 가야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이 지엑스, 지엑스 빨간색 할게. 케이엑스잖아. 케이엑스니까 영, 영을 지나죠. 그래서 이런 직선이야. 근데 k가 정해지지 않았어요, 아직. 맞죠? k에 따라서, 자, 그래프 개형이 다양하게 그려지는 거죠? k가 기울기를 의미하잖아. 맞죠? 다양하게 지금 그려지는 건데, 우리는 어떻게 그려줘야 돼? x가 영 이하, x가 영 이하, 여기, 이 구간 안에서만큼 x가 영 이하가 여기죠? 어, 그러니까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에서만큼은 누가 그래프가 더 위에 있어야 돼? 지엑스가 더 위에 있어야 되는 거야. 지엑스. 즉, 이 선생님 빨간색 그린 이 함수가 더 위에 있어야 되는 거야. 즉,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은, 음, 삼차 함수 그래프가 더 위에 있는 영역이 존재할 수 있잖아. 이렇게. 맞죠? 여기 부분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지엑스가 더 이런 식으로 위에 그려져야 돼. 이런 식으로. 맞죠? 그러려면은 이 k가 뭐면 돼요? k가 음수이면 되네. 기울기가 음수면은 무조건 이렇게 이, 사 보면 사, 사면 지나잖아. 이렇게. 이렇게만 되면은, 어, 이 지엑스가 누구보다? 이 에프엑스보다 더 위에 그려지나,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따라서 k는 뭐가 된다? k는 그냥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건데, 여기서 k가 영일 때 되죠? 영일 때도 이렇게 영일 때. 맞지? 영일 때도 이 삼차 함수보다 그래프 위에 있거나 같죠? 맞죠? 같거나 크다 그랬으니까 이게 같은 점이 있어도 되는 거잖아. 그래서 k가 영 이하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네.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